두이두이 추랜다 진짜. 어휴 진짜 은큼하긴. 자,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요. 내가 영화 속에 들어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영화를 고르실 건가요? 자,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영화의 등장인물이 되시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이 인격체를 가지, 가지고 영화에 들어가는 거죠. 여러분들이 주인공과 얽히게 된다면 영화의 스토리는 바뀝니다. 어떤 영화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? 아, 왜요? 주인공 시켜주세요. 안 돼요. 자, 막 예를 들어서 내가 아가씨에 들어가서 내가 아가씨를 그래서 사부작거리면 수키랑 관계가 틀어지고 영화의 내용이 바뀔 수도 있는 거야. 여러분이 들어가는 거야, 영화에. 주인공을 꼬실 수도 있고 주인공이랑 같이 뭐 이래도 되고. 근데 그건 다 여러분의 능력에 따라 달, 달라지겠지? 집중. 캐롤에 들어가서 중년 레즈 플러팅 직관할래요. 허, 너무 맛있다. 너무 너무 맛있다. 그 백화점에 가가지고 옆에서 막 음흉하게 막 장갑 일부러 놓고 갈 때 어떻게 둘이 눈빛 봐 이러고 막 둘이 술 마시러 가서 막 이렇게 마티니 마시면서 눈빛 주고받을 때 옆 테이블 앉아가지고 어
어떡해. 어, 어, 어.
둘이 막 여행 갈 때 차 끌고 같이 가면서 어떡해 크리스마스 때 몰래 집 밖에서 이렇게 창문에서 보면서
어, 씨, 둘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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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러면 안 되는데.
그 정도면 변태라고? 그랬잖아. 중년 레즈비언이 플러팅하는 거 구경, 구경하신다고 했잖아. 나도 그러고 싶긴 하다.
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진 가보자고.
전 타이타닉에 들어가서 두 사람을 살리겠어요. 타이타닉 영화에 들어가서 저 빙하가 엄청 큰 빙하다 이렇게 해리포터 들어가서 호크룩스 다 알려준다. 대박. 호크룩스 생각도 못했다. 그리고 솔직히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해리포터 세계관에 간다고 해서 내가 마법사가 될 수 있을까? 머글이지 않을까? 해리 도와주고 학교장 추천으로 대학 가려고요. 어? 근데 솔직히 해리를 도와줘서 호크룩스를 다 찾는다면 꽤 큰 일을 한 거니까, 그치? 겁도 많고 고소공포증은 있지만 퀴디치 해보고 싶어요. 내가 만약에 진짜 마법사가 돼서 <laughs> 해리포터 그 세계관에 들어간다? 그러면은 일단 능력치 개딸려서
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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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. 쌤, 이거 안 되는데요? 안, 이거 안 되는데, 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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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. 이거 안 되는데요? 자, 까주시면 안 돼요?
이러고 있지 않을까? 못타. 진짜로 못타.
머그리지 않을까?
전 들어가고 싶은 건 못 고르겠는데 피하고 싶은 건 딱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벤져스 세계관, <laughs> 디씨 세계관, 해리포터 세계관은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어벤져스 세계관 들어간다면 죽겠는데 그냥? 진짜 어벤져스는 그냥 행인 일이야. 히어로들 싸우다가 떨어지는 건물 잔에 죽어 맞아서 사망. 시그널. 나는 근데 오히려 디씨 세계관은 좀 가보고 싶어. 디씨 세계, 세계관에 가서 어, 심장 뛴다. 잠깐만. 잠시만요. 어, 부끄러워. <laughs> 디씨 세계관 가서 나는 이제 할리랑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
펑!
겨울왕국은 어떨 것 같아요? 그냥 거기 사는 그 마을 주민이겠지 막.
야, 왜 이렇게 추워? 여, 여, 여왕님이? 진짜?
나 자고 일어났더니
뭐야, 날씨가 따뜻해졌네. 여왕님이? 어. 야, 성문이 열렸대. 우리도 한번 가보자. 건 스케이트 타고. 야, 우리나라 여왕님 최고. 우후.
싱숭생숭. 크루엘라에서는 크루엘라 엄마를 죽이지 않게 경비원이 될 거예요. 허, 겟아웃 들어가서 주, 주인공 탈출시키기. 이것도 너무 좋다. 우리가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잖아, 이거는. 그쵸? 영화 스토리를 다 알고 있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잖아. 트루먼 쇼에 들어가서 주인공 속이기. 알려주는 게 아니라 뭐라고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정신 차려. 일이나 해, 일이나. 이러는 거야. 킹덤은 어때요? 왜 이러고 있겠지 뭐. 이러다가 세자가 찌른 칼에 맞아 죽고 물 피해서 요래요래요래 걸어다니고. 디즈니 시리즈 모두 들어가서 주인공이 노래 부를 때 코러스 넣고 싶어요. 시강당에서 유명해지고 싶어. 네이버 지식인의 주인공 노래 부를 때 거슬리는 코러스 누군가요? 하하하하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다람쥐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그럼 엔지잖아.
이것도 또 굉장한 가산점이 될 수 있지요.
신과 함께서는요, 뭐 열심히 이거 돌리고 있겠지 뭐. 아니면은 거기서 타 죽고 있거나, 아니면 바늘 찔려서 아야야야 아야야 막 이러고 있거나, 제일 안쪽에서 천천히 움직이다가 막 채팅 말고
아, 할게요, 할게요. 아이, 참, 이러면서.
후달달 후달달. 스파이더맨 들어가서 스파이더맨 등 위에 타고 뉴욕 구경하기?
아, 친절한 이웃씨, 저 한 번만 등에 태워놔 주시고 뉴욕 거리를 날아다니시면 안 될까요? 아? 그러니까 I, I, I want to, 하? 아, I'm sorry. 하고 날아가. Hey, Spider-Man, okay, bye.
어? 인셉션 들어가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인셉션 들어가면 맨 처음에 엘런 페이지 나오는 그 대학생 중 하나. <laughs> 아니면 거기서 약 맞고 자고 있는 사람들 중 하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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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요? 너무한다고? 아니, 내가 거기에 인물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가는 거잖아. 내 인격체 그대로 해서 들어가는 거니까. 위대한 개츠비 영화 들어가서 파티 초대 못 받아. 말레피센트 들어가서 안젤리나 졸리 뿔 만져보기. 내 몸이 찢겨나가지 않을까요? 말레피센트 인간 안 좋아한다 아니야? 아, 우와! 아, 이렇게 만지다가 팔 아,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 들어가서 브래드 피트 차 처단하고 안젤리나 졸리랑 fall in love. 저기 그 브래드 피트도 베테랑 요원 아니에요? 아, 내가 너무 여러분, 내가 너무 여러분 이렇게 <laughs> 내가 너무, 너무 컷해내요? 오,
주인공 아니니까 부질없네.
그쵸? 아니, 여러분 생각해봐. 솔직히 내가 영화의 주인공이 된다면 이런 거는 너무 우리 너무 흔하잖아. 그리고 나도, 나, 나도, 나도 완벽한 타인 들어갈래. 그 이서진 부인분한테 이서진 바람 피는 거 싹 다 말하고 내가 꼬시기. 막 꼬셔버린다. 아, 뭐야. 무슨 추야 됐어. 진짜 왜 이렇게 급하니? 멜론이 이래요, 여러분. 랜덤 재생인데. 두잇두잇 추랜다, 진짜. 어휴, 진짜. 은큼하긴.
트와일라잇에서 뱀, 아, 트와일라잇에서 뱀파이어, 뱀파이어 능력을 얻을 수가 있어? 그러면은 박쥐 세계관 가가지고 송강호한테 액 물려가지고 뱀파이어 된 다음에 김옥빈 데리고 도망갈래.
이디.
알라딘 들어가서 램프 뺏고 자스민 공주님도 빼앗게.
브래드 피트는 못 죽여도 알라딘한테서 램프는 뺐을 수 있을 것 같음.
쾅쾅쾅. 요거 인정드리겠습니다. 브래드 피트는 솔직히 죽이기 조금 어려우니까 어 알라딘, 맞아, 알라딘한테 램프는 솔직히 좀 뺏을 수 있을 것 같아. 응. 도둑들 들어가서 알고 있는 정보로 혜수 언니랑 지연 언니 사이에서 줄타기 하기. 어, 너무 너무 좋다. 아, 너무 행복해.
좋다.
어, 타짜, 타짜 가가지고 혜수님한테 다 알려드릴래. 어느 손이 잘렸는지 말씀드리, 말씀드리면 안 돼요. 보니까 그거 듣고 막 싸하다고 한단 말이에요. 막 이렇게 할래. 그러다가 손목 안에 잘리면 어떡해요. 내 목숨과도 같은 손이야. 손, 손은 절대 건들지. 우리 진짜 아무리, 아무리 우리 여러분 아무리 와리프라고 해도 손은 건들지 말자. 싱숭생숭. 나도 근데 궁금한 거 하나 있어. 왕의 남자 가가지고 공길이한테 너 쟤 좋아해? 너 쟤 좋아해? 너 그럼 궁에 들어가면 안 돼. 너 큰일 난다. 하고 싶어. 호달달. 주토피아 들어가서 나무늘보랑 대화해보기. 너무 센 거 아니야? 아, 아니, 저, 저 이륜차 등록하러 왔는데 이륜차 등록 맞으세요? 어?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. 봐봐. 진짜, 진짜 거기 그 영화에 나온 나무늘보 속도로 한다면 아버지 돌 굴러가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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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봐, 최씨. <laughs> 아버지 이미 돌에 깔렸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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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쪽!
어, 언니 라방 처음 들어와요. 육 대 사 너무 예쁘다.
이쪽!